네. 그리고 형님을 보여주세요. 아랫목에 속이불 하나 온몸을 녹였던 그때 그 시절, 형아가 당기며 벌목이 나오고 동생이 당기며 어깨가 시렸지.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구멍난 문풍지 우는 소리는 어머님의 자장가 소리였는데, 아, 그립구나. 문풍지 우는 밤이 구두흘장에 속이불 한 채 새끼들 파고들며 아랫목 내주시고 굽은 등 내주었던 우리 어머니, 웅크리며 잠이 든 그 모습 아롱치네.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구멍난 문풍지 우는 소리는 어머님의 자장가 소리였는데, 아, 그립구나. 문풍지 우는 밤이, 아, 그립구나.
문풍지 우는 밤이, 문풍지 우는 밤이. 그만 가서. 자, 이 노래는 크게 두 덩어리로 만들어진 노래예요. 위에 네 줄, 아래 네 줄. 첫째 줄부터 한번 연습해 봅시다. 아랫목에 솜이불 하나, 시작.
아랫목에 솜이불 하나
올렸다가 내려온 거요. 어렵지 않은 멜로디입니다. 기본 멜로디 올렸다 내리는 겁니다. 동그라미만 칠게요. 아래 동그라미, 목에 동그라미, 솜이불 세 글자 동그라미 하세요. 아랫목에, 아랫에서 목에로 올린단 말이야. 아랫목에 그래놓고 솜이불부터 내려오시면 돼요. 솜이불 하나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시작.
아랫목에 솜이불 하나.
그렇죠. 솜이불을 땡겨야 됩니다. 그래야 불러져요. 솜이불 세 글자 동그라미 치셔야 돼요. 온몸을 녹였던 그때 그 시절. 시작.
온몸을 녹였던 그때 그 시절.
그렇죠. 두 번째 줄은 그냥 쭉 음이 없네. 다 똑같아요, 음정이. 그죠? 그러니까 쭉 가는 느낌. 시절하고 시만 올라갔습니다. 이 시에다 체크하세요. 자, 동그라미만 칠게요. 온 동그라미, 온 한 글자, 몸을 두 글자, 녹였 두 글자, 그 한 글자, 떼그 두, 두 글자 동그라미 치면 돼요. 온 몸을 녹였던 그때 그 시절. 시만 올려주고 그때 그 시절. 시작.
그때 그 시절.
그렇지. 그러면 두 줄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아랫목에 솜이불 하나 온몸을 녹였던 그때 그 시절, 형아가 당기면 발목이 나오고. 시작.
형아가 당기면 발목이 나오고.
그렇지. 너무 잘했어요. 완벽해요. 여기도 동그라미 안 칠게요. 형아가 동그라미, 당 한 글자, 뒤에 발 한 글자 동그라미, 목이 두 글자, 나오고 세 글자 동그라미 하세요. 형아가 당기면, 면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그려야 되겠습니다. 형아가 당기면 발목이 나오고, 시작.
형아가 당기면 발목이 나오고.
그렇죠. 동생이 당기면 어깨가 시렸지. 시작.
동생이 당기면 어깨가 시렸지.
여기가 이 노래에서 그나마 그나마 요만큼 어려운 거. 나머지는 어렵지 않은데 여기 한 줄. 동생이 당기면 어깨가 시렸지. 동 내려가는 화살표 크게, 어 내려가는 화살표 크게 그려놓으세요. 동생이 당기면 어깨가 시렸지. 한 번 더 시작. 동생이 당기면 어깨가 시렸지. 어깨가 어깨가 똑같아요. 그죠? 어깨가 시렸지. 어깨가 시렸지. 요렇게 불렀네. 시렸지. 그냥 대충 부르세요. 뭐 우리가 가수할 것도 아니고. 처음부터 네 줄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아랫목에 솜이불 하나 온몸을 녹였던 그때 그 시절, 형아가 당기면 발목이 나오고 동생이 당기면 어깨가 시렸지. 마지막만 한 번 더 시작. 동
동생이 당기면 어깨가 시렸지.
이 노래는 강진이가 불렀다는 것만 기억 하나 해주세요. 강진 씨는 음 하나도 그냥 내는 적이 없어요. 그 사람은 항상 가사 하나를 내도 대가리를 세 번은 흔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노래를 부르실 땐 그걸 해주셔야 돼요. 아랫목에 이걸 해주셔야 돼요. 어? 솜이불 하나 온몸을 녹였던 그때 그 시절. 아니 진짜 이렇게 영상, 유튜브 영상 보세요. 강진 씨, 강진 씨는 노래를 딱 시작하면 대가리를 계속 흔든다니까. 지금 하는 것처럼 형아가 땡기면 발목이 나오고 동생이 당기면 어깨가 시렸지.
자, 네 줄은 넘어가도 되겠다. 그죠? 그럼 이제 밑에 갈게요. 내, 밑에 네모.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한 줄만 해볼게요. 시작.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여러분이 해볼까요? 시작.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잘하셨어요. 춥고 한 박자 두 개 노래 어떻게 부른다고? 끊어라. 이제는 그게 이제 탁 눈에 띄어야 돼. 그래서 그냥 춥고가 아니고 춥고 배고팠던 시절. 배고팠던 네 글자 동그라미 치시고요. 항상 물 흘러, 흘러가듯이 멜로디가 흘러가다가 한 방울 툭 튀는 놈은 잡으라겠어. 떠냐 던, 던. 액센트 주셔야 돼요. 체크해서. 춥고 배고팠던 시절이야. 시작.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시작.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오케이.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세 글자씩 끊어놓으시고, 제일 높은 놈은 때다 때. 때만 때려주시고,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구멍난 문풍지. 시작.
구멍난 문풍지.
첫째 줄 아랫목에 솜이불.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냥 문풍지 지만 좀 덜 내려온 거니까 노래 똑같은 거니까요. 구멍난 문풍지. 한 번 더 시작.
구멍난 문풍지.
구멍 동그라미. 문풍을 끊어보세요. 원래는 이제 제가 거기 강진 씨 노래기 때문에 문풍지 요걸 해야 되는데 한 박자거든 풍도. 그러니까 끊어서 문풍지 이렇게 불러도 크게 문제는 없고 훨씬 부르기는 편해지니까. 다시 한 번 더. 구멍난 문풍지 우는 소리는. 시작.
우는 소리는.
그냥 가질 않고 있어요. 는 소를 보면 콩나물 대가리가 두 개, 세 개 붙어 있어. 막 흔들어야 돼. 그냥 우는 소리가 아니고 우는 소리는 이거야. 흔들면서 가야 돼. 시작.
우는 소리는.
그렇지. 우에다가 별표 하나만 해주세요. 갑자기 확 올라갔으니까 문풍지 우는 소리는 이에요. 두 줄 한번 불러볼게요. 춥고부터 시작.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구멍난 문풍지 우는 소리는 어머님의 자장가 소리였는데. 한 번 더. 어머님의 자장가 소리였는데. 여러분이 해볼까요? 시작.
어머님의 자장가 소리였는데.
뭔가 좀 문제다. 어머님의가 문제네. 첫 번째가 음은 똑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약간 약간 강진씨 특유의 테크닉이 들어가는데 우리 그거 무시하자고요. 어머 동그라미, 님의 동그라미 하세요. 두 글자씩. 음 똑같아요. 어머님의 요거예요. 어머님의. 강진씨 테크닉은 뭐냐면 어를 살짝 밀어요. 그거 점 찍혔죠. 어머님의야. 원래는 어머님의야. 근데 그거 연습하는 것보다 그냥 어머님의 해놓고 나서 나중에 노래 이거 쓸 때 편하게 불러줄 때 아까 말했죠. 강진씨 노래는 그냥 한 글자 하더라도 머리를 흔들면서 불러. 어머님의 하면 저절로 이렇게 돼. 악보대로. 그러니까 연습은 두 글자씩 할게요. 어머님의 자장가 시작.
어머님의 자장가.
자장도 동그라미 치면 되겠네. 소리였 세 글자. 소리였는데 시작.
소리였는데.
였는데야. 지금 두, 두 개씩 달려 있습니다. 소리였는데. 한 번 더 시작.
소리였는데.
어머님부터 다시 가봅니다. 어머님의 자장가 소리였는데 아랫목에 솜이불 하나. 시작. 아랫목에 솜이불 하나 오물로 기던 그때 그 시절 형아가 당기면 발목이 나오고 동생이 당기면 어깨가 시렸지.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구멍난 문풍지 우는 소리는 어머님의 자장가 소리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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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만큼 흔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알을 두 번 흔들 건데 지금 콩나물 대가리가 막 앞에 아가 둘, 넷, 여섯, 여섯 개나 달려있어. 그죠? 우리가 여섯 번을 흔들 수 있으면 뽕짝 잘하는 사람, 꺾기 잘하는 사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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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난 안 돼. 나는 아무리 흔들어도 네 번밖에 안 들려. 안 흔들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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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면서 시작. 내리면서 그 다음은 아하, 올리면서 시작. 그렇죠. 밑에서 네 번, 위에서 네 번 이렇게 흔든다고 생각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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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시작. 그립구나, 그립구나. 리히 그흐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이런 거 꼭 소리 내주세요. 아, 그립구나. 문풍지 우는 밤이. 마지막은 계속 흔들면서 부르세요. 문풍지 우는 밤이. 음은 똑같아요. 그냥 흔들기만 하세요. 시작. 문풍지 우는 밤이. 됐습니다. 춥고 배고팠던 시, 같이 같이 합시다. 시작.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구멍난 문풍지 우는 소리는 어머님의 자장가 소리였는데, 아 그립구나. 문풍지 우는 밤이. 된 것 같아요. 아래 행복에 솜이불 하나 온몸을 녹였던 그때 그 시절 형아가 당기면 발목이 나오고 생이 당기면 어깨가 시렸지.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구멍난 문풍지 우는 송이들 어머님의 자장가 소리 없는데 아 그립구나 문풍지 우는 밤이. 잘 불러지죠? 이거 한 두 번만 하면 더 잘 불러지니까. 준비하시고 셋, 넷, 헤이! 구들장에 섭리불 한 채 새끼들 파고들며 아랫목 내주시고 구분등 내주었던 우리 어머니 웅크리며 잠이 든 그 모습 아름진데 춥고 배고팠던 시절 그래도 그때가 그리워. 구멍난 문풍지 우는 소리는 어머님의 자장가 소리 없는데 아 그립구나 문풍지 우는 밤이. 아, 한 번 더. 아 그립구나 문풍지 우는 밤이 문풍지 우는 밤이. 잘 만든 노래예요.